이 컨텐츠를 만약에 이 사람이 하면 나는 컨텐츠 내가 투자할 거야.
누, 뭐야? 뭔데?
장훈이가
어.
인도에 가야 돼.
인도를 가.
인도를 가서 내가 투자하고 싶어.
단호하게 거절했고.
아, 대박 대박.
내 입으로 말하기 좀 부끄럽긴 한데 이백삼십팔만 명이야.
거의 거의 그 원조급 아니야?
기업이네 기업.
내가 개그맨 중에 첫 번째로 시작했어.
맞아.
그래서 그 개그맨인지 사람들이 몰라. <laughs> 너무 일찍 시작했어. 너무 일찍.
어찌 보면 너덜트, 뭐 피식대학 이런 거에 어머니 느낌.
맞아 맞아. 일 세대야.
조상이네.
너튜브계에선 내가 호동이야.
지금 지금
어.
호동이 라라 방송 방송 본 적 있어?
봤어?
네. 다 풀로 안 하고 엔조이 엔조이.
백숙 먹자 있잖아.
하나만 얘기해.
어?
네, 뭔데 뭔데?
뭐?
백숙 먹자 있잖아.
뭘?
유행어.
그래, 해자 그 백숙 얘기해서 백숙. 백숙 먹자고.
먹방을 한 백 개 찍었는데 백숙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
안 샀어. 와, 나는 그 백숙 맛있는 거야. 백숙을 먹었어야지.
이거
나 일단 진짜 깨져서 안 먹을 거야. 백숙을 안 먹었다고? 백숙을? 어? 세상에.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 왜냐면 그때는 아무것도 없었을 때잖아.
없어요. 그때는 웃찾사 약간 없어질 것 같은 분위기가 싹 있었어.
웃찾사 때였어.
어, 그, 그래서 이게 이제 나 앉아야 되니까 스트릿 진짜 개그맨 되니까 어떻게 시켜 해봐야겠다 했는데 음. 이제 집에 갔는데 이제 백수가 한 명이 더 누워 있었어. 그게 내 남, 남편이야, 지금의 남편.
손민수.
어, 그래서 얘랑 뭘 해봐야겠다. 그리고 이제 남편이 너무 착해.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남자가 세상에 있다는 걸 알리고 싶었어.
어머 어머.
저희가 사실 신인 개그맨인데 어, 둘 다 백수예요 지금.
방송에서 저희를 안 써줘서 저희가 방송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네, 그럼 되지 뭐 앞으로.
그래서 이제 커플 너튜브 시작했는데 그게 대박이 나.
맞아.
그럼 제일 대박난 컨텐츠가 뭐지?
아, 이게 요즘에 엄청 핫한데 이제 피부 에이에스엠알이라고 음.
너무 많겠다.
내가 이제 남편 얼굴 마사지를 이제 잘해줘. 거의 전문가 수준이야. 음. 그래서 이게 얼마 전에 영상이 삼십 개도 안 되는데 지금 십만 명이 넘었어.
아, 구독자가? 어, 내가 봤는데 너가 돈독에 오른 게 느껴지더라. 근데 그 좋은 게 뭐냐면 화장품이니까 유료 광고가 엄청 많아. 진짜 돈독이 진짜 올랐다. 오늘도 약간 독두꺼비 느낌이 나.
채널 다섯 개씩 해.
근데 그게 똑똑한 거지.
맞아. 아니 그래서 약간 내가 비법을 좀 알려주려고 오늘 준비했어.
머리가 좋은 거야. 어?
여기 팔자주름 있잖아.
어.
내가 삼십 초 만에 다 펴.
어떻게 어떻게?
진짜로? 안 돼, 여기는 되게 오래된 팔자들인데.
야, 미안한데 우리 팔자 주면 우리 팔자가
팔자가 돼. 그냥 상민이야, 미안한데 진짜 상민이 팔자 좀 펴줘 해줘.
아, 그러면 나라는 본인 스스로 피부 관리하는 거야?
맞아. 누구 한번 받아볼 사람 있어?
화장 안 한 사람
내가 일단 지금 준비해 왔어.
해봐 해봐.
이거 방송 나가면 진짜 삼백만 명은 볼 거야.
진짜 대박.
삼백
내가 있죠, 팔자.
내가 가서
그래, 개그맨 선배 우리 진호가.
진아 한번 해봐줘.
어, 나는 상관없어.
그러면 일단 이, 이 여기 보면 지금 비대칭이야. 여기가 혹 탁 튀어나왔지. 관리 좀 안 하나 봐.
나 아예 안 해.
아, 그래서 여기 약간 림프선부터 해가지고.
약간 뒤에서 보니까 강호동 같기도 하고.
아, 턱에
여기가, 여기가 이만큼이 나왔네.
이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밀어서 이 림프까지 이렇게 내려줘야 돼.
이때 나는 소리가 에이에스엠알이구나.
맞아.
아 하는 게.
이게 드드드드 소리가 나.
아,
조용히 들으면.
저 림프를 풀어야 된다고 하더라고.
맞아. 여기 림프를 풀면 여기가 아마 삼십 초 만에 이렇게 싹 들어가. <laughs> 이렇게 하고 좀 세게 할게. 이게 세게 해야 아파.
아프긴 아프네.
여기도 이렇게 세게. 여기도 오, 아픈 거 봐.
이게 전문적으로 배운 거야?
맞아, 맞아. 내가 돈 비싸게 주고 배웠어.
어, 진짜로?
그리고 이게, 이게 중요한 건데 실례할게. 이게 팔자주름을 피려면은 이거 이 근막 안에를 이렇게 해줘야 돼.
너 울어 지금?
<laughs> 어떻게? 이렇게 해서 여기를 여기 안에를 어머 여기가 여기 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펴줘야 돼. 이렇게.
야, 너 웃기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진짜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시원하겠다.
유튜브에 어, 너 치면 나와.
아니, 시원한가 본데
진짜 펴지겠는데?
아니야, 뭘 자세히 봐봐. 진짜 없어져.
봐봐.
진호야 봐봐.
궁금해. 진짜 여기.
어디 봐봐, 우리 봐봐.
우리도 보자.
진짜 없어.
진짜 팔자 없어졌다. 진짜. 팔자 없어졌는데 눈에 도끼가 가득 찼는데.
그리고- 그리고-
눈에 도끼가 가득 찼는데.
아니 이게 아니 이거 필러 맞으면 백만 원 되잖아.
뱀눈깔 독 좀 빼주면 안 돼?
이거 돈 아끼는 거야. 그래서 또 이거 해주고 싶은데.
아니 근데 괜찮아요.
장갑이 하나야. 효동이 어떻게 괜찮겠어? 지금 손 깨끗하게 닦긴 했어.
너 부탁하마. 그저
선생님도 포기할 거야?
부탁하마.
웬만하면 이런 말투를 안 진짜 안 한다는 거야.
아니야. 어, 내가 처음 봐서.
원래 원래 썼던 장갑은 장훈이밖에 할 사람 없어.
보여줘. 손 한 번만 악수 한 번만 해도 돼?
어, 이거
어, 악수해줬어.
아니 진호 뭐 하는데. 자 이제 많이 봤으니까.
아, 나 무서워서 도망가네.
그래.
시원해? 할 때는 아팠는데 지금은 조금 뭔가 어, 뭔가 근육이
시원하지?
어, 얼굴이 약간 어, 얼굴이 약간 어 좋아진 것 같아.
풀린 느낌이야. 풀린 느낌이야. 김우빈 같아요?
어?
김우빈?
야 살짝.
야, 얼굴이 주먹만 해졌다 진짜.
이따 대기실로 와. 다 한 번씩 해줄게.
어. 시원하겠다.
어, 시원하다.
지금 다른 친구들도 다 그 땡튜브를 하고 있나?
어, 그치?
다 하고 있지, 저기도.
어, 나 같은 경우는 라라가 그 우리 남편한테 커플 유튜브 해보세요.
어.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제 알려줘가지고 그때도 나도 같이 시작해가지고 우리도 열심히 지금 하고 있지.
민기랑 하고 있고.
백숙 그거 먹 먹었지? 백숙. 백숙 먹었지 먹었지. 그래 그래. 야 그거 진짜 이야.
백숙 먹자 했잖아. 백숙 먹자 했잖아.
저게 얼핏 보고 오골 오골개인가 했는데 백숙이더라.
아, 백숙 먹고 갈래.
먹었어 나는.
아니 근데 유나만의 맛집 판별법이 있다고.
아, 나, 이거는 근데 내가 봤을 때 한 구십팔 퍼센트 맞는 것 같아.
어? 정말?
어, 요거 좀 팁 좀 알려주자면 어. 갈비집 같은 데 있지. 만약에 가족들끼리 갈비집, 갈비집 리뷰는 백 퍼센트인 게 첫 번째, 가게 앞에 주차장이 좀 있어야 돼. 어, 가게 앞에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가든 같은 주차장.
가든, 가든식으로.
어, 그리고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음. 이제 오래 한 이십 년, 삼십 년 산 잉어들이 이렇게 있어야 돼.
살짝 잉어들이 이렇게 어, 바닥이 살짝 세멘 느낌이 좀 나야 돼.
담금주 있고, 담금주.
어, 세멘 느낌 이렇게 들어갔는데 사장님이 오른손에 팔찌 그리고 목걸이 하나 차고 계시고 굉장히 친절하게 사 번 방 들어가세요. 이렇게 하시고 어, 굉장히 친절하게. 어, 요게 갈비 맛집이고 백반 맛집은 이건 백 퍼센트야.
어, 또 달라.
백반 맛집은 이모들끼리 서로 반말하면 맛집이야. 이모들끼리 어, 이모들끼리 언니 오돌 오돌 불돌 막 이런 거.
맞아, 줄임말, 줄임말.
거긴 백 퍼센트 맛집이야.
아니 윤아 요즘 예전에는 사실 윤아 진짜 먹는 거 뭐 먹방 이런 독보적이었잖아. 근데 요즘 경쟁자들이 옛날보다 너무 많아지지 않았어?
어.
저 풍자, 신기루, 뭐 이 친구들
그치, 기루 언니. 어. 아 근데 또 자세히 보자면 분야가 좀 달라. 어. 이게 또 좋아하는 분야가 달라서 나 같은 경우는 한식판 아니야. 조금 더 이런
양식?
양식이야?
이태리 뭐 양식이라던가 어, this is 디저트라던가
외국인 느낌이
그래서 머릿속
어, this is 단 거, this is 탕후루 막, 네, 그런 그런 느낌.
약간
근데 내가 풍자도 알고 기루도 아는데 윤아는 일 등인 게 주문할 때 여보세요 사장님 이러고 여기 어딘데요라고 안 해.
어, 뭐야? 어, 그럼 뭐라 그래?
사장님 나 윤아 윤아 이렇게. 나 윤아 이윤아가 그냥 가끔 나 모델 그냥 친한 거. 어 알지 알지. 사장님들 다 알아. 주소를 안 얘기해도 돼.
유나는 그쪽이랑 좀 다른 게 걔네들 혼자 먹거든. 유나는 근데 나눠 먹어.
맞아 맞아.
후배들 엄청 많이
데려가서 먹는 거 좋아해.
유나가 명절 때마다 이제 코빅에 집이 지방이어서 멀어서 못 가는 친구들 있잖아. 다 집에 초대해서 명절 음식 다 먹어.
명절 때 지방이라도 다 가지 웬만하면.
어 너무 좋아. 그냥 같이 한 한우 먹고 이런 게 참 좋더라고.
그래. 명절이 지방인데 다 가야지.
어 맞다. 수근이 결혼 참 잘했어. 왜? 내가 외국에 갔는데 외국 어떤 맛집에 만두집이었어.
어. 어.
근데 그 집이 진짜 아는 사람만 아는 만두집인데 그 나라 사람조차도 오픈런 해야 되는 집이야.
어. 어.
그래서 내가 일부러 호텔을 그 앞에 잡았어.
어.
눈 뜨자마자 갈라고.
어.
그래갖고 이제 아 이제 한 판 먹으러 가야지 딱 가는데 누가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 봤더니 수근이 언니가 문 열면 들어가려고요.
어.
이러고 기다리고 계시더라고.
외국을 갔다고?
아니야.
야,
같이 애기들도 있었는데 수근이는, 수근이는 뭐 사러 갔었어.
오래전이지?
후쿠오카에서.
아, 아, 일본 여행 갔을 때 나는 지금 외국이라서 아까
아니면 옆에 있었는데 못 본 거 아니야?
아,
아들인 줄 알았대.
나 계속 같이 있었는데. 어.
부부 여행 간 거에 아들 아니고 수근이야.
아, 내가 깎아줬잖아 그때.
옆에 있었다니까.
완전 착각했네.
미려도 너튜브 해?
어, 지금 우리 남편이랑 같이 어, 콩냥콩냥하는 그 어, 채널 있고.
어.
삼십 초간 간지럼. 일, 이, 삼, 십.
부부끼리 러브 색깔은 좀 아닌 것 같아. 지금은 이제 그 우리 애들을 키우다 보니까 그 아이들 동요나 이런 거, 뭐 무슨 만화 영화 주제곡 이런 거를 이제 뭐 좀 되게 느낌 있게 부르는 거 그런 걸 하는데 <clears throat> 오늘은 내가 아기 염소 그 변조되는 부분 있잖아. 거기를 준비했는데
와 와.
어, 변조되는 부분 있지.
어, 있지.
빨라지지. 응.
가수야, 물도 마셔.
목이 상할까 봐.
코미디언도
아, 너무 조갈라.
빗방울이 뚝뚝 떨어지는 나의 눈 잔뜩 찌푸린 얼굴로 엄마 찾아 음미 아빠 찾아 음매 우상을 짓다가
야, 안나 운다, 안나 울어. 야, 안나 눈 어디 갔어? 눈 어디 갔어?
나 되게 노래 잘하는 정찬우 선배인 줄 알았어.
진짜로? 닮았지.
아니 지금 저기 미려 했던 거 예전에 안나도 개콘서트에서
세레나,
맞아, 세레나.
어, 되게 느낌 있게 했었잖아. 둘이 같이 해도 재밌, 재밌겠다.
안나는 얼굴 개인기도 좀 있지 않아?
아, 많아 많아.
많지 않아?
콧구멍을 이백이십 볼트 그리고 백십 볼트를 표현할 수 있어.
어.
와, 재밌어 벌써.
한국에서 쓰는 이백이십 볼트.
어.
그리고 유럽에서 쓰는 백십 볼트.
일본.
일본이랑.
재밌어, 최고야, 최고야.
근데 요즘에 진짜 연예인들이 유튜브 진짜 많이 하잖아. 맞아. 우리 중에서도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사실 이게 또 성공하기가 쉽지 않단 말이지.
진짜 너무 힘들어.
그 우리 조상으로서 라라가 봤을 때 어떻게 성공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어.
구독자 수도. 어, 들어보자.
이게 내가 전문가니까 음. 원래 컨설팅 많이 해. 그래서 오늘 아영 멤버들 거를 생각을 해봤어. 어. 일단 경훈이는 어, 진, 이거 무조건 잘 될 거야.
각자 어울리는.
이거 국내 최초, 세계 최초야.
뭔데, 뭔데?
에이에스엠알 하는데 음. 두성 에이에스엠알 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러면 일로 마이크를 뚫어야 되잖아, 하나.
보통 마이크 여기다 대는데 여기다 대고 노래도 두성으로 하고 먹을 때도 두성으로 에이에스엠알 해봐.
여기다 대고?
어, 이게 두성.
웃기긴 하겠다. 한 삼 주 재밌겠다.
맞아. 그리고
삼 주.
엄청나게 정성을 들인 분석은 아니네.
아니야, 들어봐. 그냥 괜찮네. 괜찮아질 수 있어. 얘 약한, 약한 거부터 시작하자.
상민이는?
상민이는 재능을 살려야지. 그래서 이제 빚 전문가잖아. 빚을 다시 만들어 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다시 돌아갈래 괜찮네.
나한테 돌아오는 건 뭐야?
아니지 구독자 구독 좋아요가 돌아오지.
수익이 있지, 수익이.
내가 망할수록 구독수가 더 늘어나는
그치, 그치, 그치.
아이러니지.
다시 응원하게 되는 거지.
식당이 더 어울리는데 빚이 많아 통비지로 해서.
그리고 호동이는 아 소- 솔직히 너무 천하장사 이미지가 세잖아. 그래서 씨름을 하는데 사람이랑 하면 안 돼.
누구랑?
고릴라랑 하는 거야. 본 적이 없잖아. 예를 들어 흑곰이라든지 뭐
근데 돈 벌려다가 죽는 건 괜찮아. 죽는 건 괜찮아.
목숨을 걸고 해야 돼.
하마랑 한번 붙는 건 보고 싶긴 하다.
하마가 조회수 많이 나오고 가자.
이빨도 안 들어가. 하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컨텐츠를 만약에 이 사람이 하면 나는 컨텐츠 내가 투자할 거야.
뭐야? 뭔데?
장훈이가
어.
인도에 가야 돼.
인도를 가.
인도를 가서 갠지스 강에 몸을 담궈. 그래서 갠지스강 물을 마셔.
이거 장훈 팔사네 이거.
그지?
뭐 그런 제안이 몇 번 온 적이
내가 투자하고 싶어.
있어서 단호하게 거절했고 어 뭐 그렇게까지 내가 지금 급한 건 아니야.
아, 대박 대박.
아, 여유.
아, 여유가 있다. 아, 진짜 욕심이 나.
자, 형님들께 드리겠습니다.
예.
자, 문제 보여주세요.
아 이게 너무 우리가
자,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된 디타는 멤버들을 처음 만난 자리에서 안부 인사로 무엇 무엇 했어요? 라고 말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멤버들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국말로 하면 돼요.
정답!
정답.
디타는 이제 왕궁 공주 출신이라서 우리한테 일 다 했어요? 일 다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완전 자기의 하인으로 보는 거예요.
아니고요. 자,
어, 이름 정답이 뭐야? 아니래요.
아니야?
아니래.
아, 아유. 아깝다.
정답. 디타가 왕족이니까 안부 인사로 왕게임 했어요?
네.
안부 인사로 안부 인사로 입금했어요?
아닌 거 아시죠?
아니 근데 우리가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는 거 아니야?
입금했어요?
네, 굉장히 일상적으로 하는 표현이라고 하는데 자, 양치.
양치했어요? 샤워했어요?
샤워했어요? 비슷하게 갔어요.
그런 거 같아.
그런 것 같아.
비슷하게 갔어요.
목욕했어요? 목욕했어요?
정답!
와, 노래 안 나와요?
근데 왜? 이, 이거 약간 어 맞긴 해.
왜? 인도, 인도네시아 말로 해줘. 인도네시아 말로.
어, halo, udah mandi belum? 어, halo, udah mandi belum?
아니, 어, 뭐야?
그냥 그 모슬림교가 많잖아, 음. 인도네시아에. 그래서 기도하기 전에는 항상 세수하고 깨끗하게.
깨끗하게.
네, 그래서
목욕했어요.
아, 인도네시아 문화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 어, 좀 물어보고.
인도 인도네시아 분 만나면 되겠다.
아니, 인도네시아
오빠 목욕했어요?
굉장히 어, 좀 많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어.